삼백사십삼 번 보겠습니다. 자, A, B, C 세 학생에 대해서 다음이 모두 참일 때 세 학생 중 여학생을 모두 고르시오. 자, A, B, C가 있다 치겠습니다. 자, A가 남학생인 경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적어도 한 사람은 여학생이 있어야 됩니다. 자, A가 남학생이면 B가 남학생이거나 C가 여학생이 돼야 되는데 A와 C는 성별이 같다 그랬습니다. 그러면 C가 남학생이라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나 조건에서 B가 남학생이거나 C가 여학생이 돼야 되는데, 자, 지금 요거 아니죠. C가 남학생이잖아요. 그럼 B가 남학생이 돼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요렇게 되면 여학생이 한 명은 있어야 되는데 없어지니까 안 되죠. 자, A가 여학생이면 C도 여학생이 되죠. 그죠? C가 여학생이면 B도 여학생입니다. 자, 요거 세 명이 모두 여학생의 경우가 되겠죠. 따라서 A, B, C가 모두 여학생이 되겠습니다.